전세계 미니카들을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짜잔! 짜잔! 여러분들이 그토록 좋아하는 토미카 중에서도 엄청나게 커다란 박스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눈앞에 모습을 드러냈는데, 보시게 되면은 바위가 데굴데굴 빅 공사 현장 세트. 제가 예전에 일본의 그 후쿠오카에 갔었을 때 요도바시 카메라에서 보고, 와, 이게 국내에 꼭 출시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공사 현장 세트 제품인데요. 하나 한번 만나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만나보도록 해볼게요. 먼저 박스 부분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조금 넓게 이렇게 잡은 부분이고요. 보시게 되면 바위가 데굴데굴 빅공사 현장 해가지고 이렇게 바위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여러가지 중장비 차량들과 더불어 가지고 굉장히 재미있는 연출을 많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래 내려보시게 되면은 이게 아무래도 글로벌 버전이다 보니까 영어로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다이얼을 돌리게 되면은 이렇게 볼이라든지 이런 동그란 공 같은 게 이렇게 올라가나 봐요. 공 같은 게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각종 이제 곳곳에다가 이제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이게 바위가 이렇게 굴러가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크레인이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차량도 이렇게 게이트를 열면은 이렇게 차량이 쏟아지게끔 그렇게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뒤에 부분에 이제 그림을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토미카 Big Quarry Mountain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데, 가까이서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덤프트럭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리고 지그재그 슬로프, 여러 가지 이제 기능들이 이제 같이 들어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작은 디테일이나 이런 기능들이 이렇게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제 하나하나씩 개봉해서 한번 세트 제품을 살펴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기 제품 세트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러가지, 와, 이게 좀 엄청나게 구성이 다양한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크레인도 이렇게 있는 부분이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박스에 세트 구성 요소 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을 제가 캡처해서 옆에다 띄워드릴 건데, 이 부분을 이제 확인한 다음에 이제 제품이 정확하게 부속품이 누락된 거 없는지부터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한국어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있고 일본어로 되어 있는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 부분인데, 저는 토미카는 일본어로 <laughs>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한글로 해놔도 낙석주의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글로 해놔도 이렇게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본어판하고 한국어판이 둘 다 들어있는 게 굉장히 신기한 그런 부분이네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경사로 A1, 그 다음에 터널 B1 해가지고 요렇게 되어 있는 부속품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모래구슬 길을 해가지고 모래구슬 길이 어디 있을까요? 모래구슬 길이 아마 이거 같은데, 요거 같아요. 보시게 되면 요렇게 모래구슬 길, 그 다음에 터널 여기 들어가 있고, 바위랑 이런 공 같은 것들, 이게 다 모래구슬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모래구슬, 이건 바위, 이렇게 표현을 해놓은 부분이에요. 이것도 제품이 다 있는 거 확인했고요. 그 다음에 기둥이 4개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가지고 기둥 4개, 그 다음에 이쪽에 크레인 하나, 크레인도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굴삭기, 굴삭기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굴삭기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경사로가 여기 보시게 되면 경사로가 C1이 하나가 있고 DX1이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E1짜리 경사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 건데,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이 제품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잘 참조하실 수 있게 전체적으로 조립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개봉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립을 다 했고요. 스티커 같은 것들 이렇게 다 부착을 해준 부분이고요. 한글 버전으로 되어 있는 스티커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선택하에 따라서 일본어로 붙이는지 한국어로 붙이는지 그거는 그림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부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능 같은 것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슬로프 내려가지고 덤프트럭이랑 요런 모래 조각이라고 하나요? 모래 구슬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게 색상이 노란색, 주황색, 그리고 갈색, 그리고 회색, 요렇게 네 가지 색상에, 그리고 개수는 6개씩 이렇게 해가지고 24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은 보시게 되면 이렇게 쫙 내리게 되면 바위가 이렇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바위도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공사장에서 위험한 상황을 연출할 때나 그럴 때 사용하라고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 크레인이 이렇게 있는데, 크레인은 이렇게 해가지고 올랐다 내렸다 해서 요 집게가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되진 않더라고요. 집게로 이렇게 모래구슬을 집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제 공사 차량에 옮겨 담는 그런 연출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은 여기 채석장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채석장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하면은 이쪽으로 이제 모래구슬이 떨어지게 할 수 있고, 이쪽으로 하면은 모래구슬이 떨어지게 할 수 있고, 이런 기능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이렇게 돌려가지고 구슬을 이렇게 세팅하는 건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다음에 옆에 부분 보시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이런 슬로프라든지 이런 전체적인 이런 구성 요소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고 복잡하게 되어 있어서 재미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 보시게 되면 요것도 이제 바위가 만약에 내려갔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아이고, 바위가 만약에 이렇게 내려갔는데 요렇게 아래로 해서 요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밖으로 이렇게 빠져나가게 하는 방법도 이렇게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다시 올리면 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뒷면에서 바라봐도 굉장히 이제 구성이 굉장히 알차고 재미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도 굉장히 긴 슬로프가 있는데 여기도 이제 차량이 이제 내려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차량이 이렇게 내려갈 수 있는 슬로프가 있는데 옆에 부분에는 또 모래구슬이 이렇게 떨어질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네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요 제품에다가 한번 모래구슬을 한번 배치해서 한번 해볼까요? 색상은 상관없고 저는 한 6개, 주황색 6개만 이렇게 딱 사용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약간 비비탄을 연상케 하는 그런 비주얼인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다 한번 넣어볼까요? 구조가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기는 한데 일단은 여기 샌드 볼, 그러니까 모래구슬을 여기다가 놔둘게요. 여기다가 놔두면은 이렇게 흘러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흘러가게 되는데 여기 지금 제가 좀 막아놨어요. 네, 막아놨는 부분이라서 이쪽 부분에 막혀 있는데 이쪽 부분에 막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보시게 되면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요거를 이제 내리게 되면 어디로 갈까요? 내리게 되면 이쪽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 되는데, 딱 떨어지는 순간 이제 요거를 제가 이제 뭐 덤프트럭 여기 보시게 되면은 약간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아래쪽으로 이렇게 살짝 내리게 되면은 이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빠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덤프트럭을 놔둬가지고 차량 같은 거를 적재할 때 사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짜잔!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는 부분이고, 이런 모래 구슬이 이렇게 다양한 슬로프라든지 이런 여러가지 방향으로 이렇게 또 칠 수 있고, 또 이렇게 재밌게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이 굉장히 재미있는 그런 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제가 리뷰했었던 중장비 토미카들 한번 배치해서 디오라마도 한번 꾸며보도록 해볼게요.
짜잔! 여러분, 여태까지 출시된 중장비 토미카들하고 그 롱토미카 위주의 그런 중장비 제품들하고 한번 이렇게 공사장, 빅 공사장 현장을 이렇게 한번 다 같이 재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와, 확실히 이 다양한 슬로프로 이렇게 모래 구슬로 연출할 수 있는 상황들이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까 요 고마츠 이 불도저랑 그리고 곧 그 히타치 덤프 트럭이 왜 다시 재발매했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맥락의 제품이지 않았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야, 여러분들은 요 빅공사장 세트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의 제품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MINICAR TV 리뷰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